진심으로 걱정하나 보다.
아, 진짜 좋아하나 보다.
목소리에서 막
예.
나 귀여워 죽겠네.
사랑이, 애정이
아.
나 이런 남자 진짜 싫어하는데.
묻어나요.
이렇게 막
싫죠.
아우, 야, 전화를 다 주다니 감개무량하네.
그냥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고 싶어하는. 그래서 막 웃음 날리고 약속 날리고 그래서 다 기억 못하지 뭐.
여지는 계속 두고.
남자가 그러니까 아, 바람둥이 같고 일단.
약간 머장관리.
근데 얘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연락을 했는데 또 집에 와서 생각해보면 또 별로인 것 같고 그래서 또 그때 되면 아, 나가봤자 뭐 뻔하겠지, 다른 거나 가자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야, 진짜 진짜 잘한다.
아, 좀 약간?
속속들이 남자의 속내를.
자기 과거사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 불편해요.
야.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아까 낮고 밤고가 마냥고 뭐 이게 아니라 고수. 낮에도 고수, 밤에도 고수.
그러네요.
아, 선수라고 하네요. 선수.
선수. 낮선 밤선.
낯선 밤선. 네.
아, 근데 저런 남자를 잡으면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만나면 되게 잘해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가증스럽지 않아요? 이렇게 막 매번 약속하고 너가 정말 나한테 특별한 사람이야 이런 말을 남발하고 다니면서 정작 약속을 잡아놓고 그 시간에 전화했더니 야, 네가 어떻게 이렇게 소중한 너의 시간을 빌어서 나한테 전화를 다 해주고 이런
멘트가.
곤장을 때리고 싶어.
야, 감개무량하다.
근데 난 이 여자분도 참 웃긴 게 보통 이 나이 때 이렇게 좋아하기 시작하면 그 일요일 약속밖에 생각이 안 나잖아요. 근데 잠시 교회와 가족 모임을 하나 약속을 잊고 있다가 다시 생각을 나서 전화. 본인도 잊어버린다는 뜻이잖아. <laughs> 그게 좀 공감이 안 되는 거야. 여자가 참 좋아하는구나가 아니라 나는 그것만 생각할 것 같은데 온종일.
그냥 정신승리하는 거 아닐까? 상대가 이런 식으로 무관심한데 자기는 계속 매달리는 것처럼 보여주긴 싫어가지고 자기 면 깎기 싫어서 얘기하는 것 같아.
진실이 아닌 건가?
하긴 뭐 언제 밥 먹자, 언제 술 한잔 하자 이거 그런 거 남발하는 사람들 싫어하는데 어느 순간 저도 다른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문자하면 자꾸만
할 말이 딱히 많이 없죠.
그렇죠.
뭐 그렇게 보내는 게 아닌가.
예.
뭐 다음에 밥이나 한번 하자 뭐 이런 건 뭐.
언제요? 언제 시간 되는데요?
예. 아, 정말.
지금 저 스케줄을 좀 보자, 매니저.
예, 예.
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없는 이상.
그렇지.
그만 만나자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
이런 것과 약속을 잡는 건 되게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사실 형이 얘기한 거는 사회생활 하면서 여러 사람을 만나고 인간관계를 가져가다 보면은 대화를 하다가 마지막 그 대화의 끝맺음을 할 때 사실 그게 제일 편하고 좋거든요.
그렇죠.
서로 약간 excuse된 거짓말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
근데 약속을 잡았으면 약속을 지켜야지.
See you again 같은 거지.
그렇지.
어게인일지 누가 알아. 근데 그냥 인사잖아요. 또 보자 우리는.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좀 그거랑 다르긴 하죠.
응.
그렇죠? 약속을 했으니까.
물론 벌써 마음이 뺏겨 있으니까 더 막 왜 그러지 애타겠지만 본인을 좋아하는 남자 같지는 않아요.
애타겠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사실 그래서 다들 불을 안 켠 것 같은데.
그리고 이런 경우에 진짜 본인이 자기 자신을 되게 잘 들여다봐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 이 남자를 정말 좋아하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절박하면서 오는 반사 심리인지 그걸 확실하게 봐야 돼.
그런.
그래요. 이번에는 또 다른 분들에게 도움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죠?
네, 이원생 중계 오늘은 또 어디로 나가 있을까요? 연결해 보겠습니다.
추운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기 어디예요?
인사동.
인사동?
아, 쌈짓길.
아. 자, 오늘 마녀사냥의 오지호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녀사냥을 통해서 솔직하게 얘기할 자신 있다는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예, 세 분. 본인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21살 송예슬입니다.
남자친구가 술 먹는다 그러면 여자 있냐고 물어보는 편이에요? 그냥 알았어 하는 편이에요?
당연히 물어봐야죠. 물어봐야죠.
안 물어본대잖아.
한 명은 안 물어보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사회적 관계라고 생각해서 별로 막 터치하지 않아요.
21살 입에서 사회적 관계.
왜냐하면 연애를 하는데 남자분은 되게 집착하고 질투하는 편이고 근데 이 둘의 관계는 잘 될 수 있을까요?
쉽지 않네요.
피곤할 것 같은데.
좀 질투가 많은 편이다라고 얘기했던 두 분은 남자가 질투해주길 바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귀여울 것 같아요?
귀여워요.
아니요.
<laughs>
아, 또 계속 갈리네요.
아니 근데 어차피 사귀는데 왜 질투를 유발해서 더 싸우고 전 그게 싫어요.
좀 질투가 많은 남자랑 만나본 적 있어요? 아니면 본인이 좀 집착해 본 적 있어요? 그런 걸로?
전에 사귀었던 남자친구가 질투가 좀 심해서 막 카톡도 남자인 것 같으면 막 다 안에 들어가서 읽어보고 그랬거든요. 근데 너무 심한 정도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저거를 한번 물어보죠. 단도직입적으로. 그 여자의 심리는 뭘까요? 오빠도 똑같구나.
게스트하우스에서 처음 만난 여성분이에요.
아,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전에 남자친구 사귀었던 사람한테 좀 상처를 받았는데 새로 남자친구 사귀려니까 두려우니까 이 남자가 이 남자가 이렇게 해도 자기가 안 나오면 아 믿을 만한 남자구나 하고 사귀려고 하고.
아니, 자기도 꼬셔본 거다.
와, 상상력. 상상력. 소름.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저 또 다른 분 생각.
새로운 의견이에요.
아니 진짜 우리
깜짝 놀랐어.
제 생각은 좀 다른 게 그 여자분이 전 남자친구랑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손길이 그리웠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술김에 술을 마시고 남자가 나가려고 하니까 잡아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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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그러니까 정신이 확 든 거죠, 갑자기.
예.
그래서 그때 갑자기 오빠랑 똑같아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자는 마음이 없는 건가요? 지금 연락은 하고 지낸다는데.
아직까지는 알아보는 단계 아닐까요?
오빠도 똑같구나, 너도 똑같구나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어요?
장난으로는 하는데 그게 진심으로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처음 보는 남자한테는 안 그러는데.
그렇죠. 처음 보는 남자한테 안 그러겠죠.
신뢰죠, 신뢰.
그래요. 지금 남자친구 있는 사람.
남자친구 있는 두 사람은 질투를 어느 정도 하고 난 질투 안 해. 그리고 남자친구도 없어.
네.
그렇게 나뉘네요.
오늘 날씨 그래도 좀 풀렸어요?
좀 추워요, 아직.
그래요, 따뜻하게 입고 다녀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그 여성분의 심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할 얘기가 있거나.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21살 김지수라고 합니다.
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어요?
네, 아까 내용 들었는데 제가 보기엔 그냥 그 여자가 남자한테 관심이 있는데 그냥 모텔 가자 이랬었어도 자기를 지켜줄 수 있는 그런 남자이기를 테스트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이런 분들이
테스트.
아, 그러면 이렇게까지 유혹을 했는데도 남자가 버텨야 되는 거다.
그런 것 같아요.
가혹하다.
아, 근데 지금 말투를 보니까 그때 그 여자분 같기도 하고.
죄송하지만 오빠도 똑같구나 한 번만 해보실래요?
아니, 거기 혼자서 인사동에 왜 갔어요?
아, 제가 유학생인데 잠깐 한국에 나오게 돼서 친구들도 다 학기 도중이라서 그냥 혼자 나왔어요.
유학생도 똑같구나.
유학생.
즐기세요, 혼자만의 시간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마녀사냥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입으로 넘어가서 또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들고 가는 거예요?
네.
사랑의 잠시 멈춤 그린라이트를 꺼줘 함께할 식구들 탑 칼럼니스트 곽정은 씨입니다.
빨간색 체크무늬 탑모델 han hye jin 씨입니다.
오, 맞춰 입은 건가요?
선물 세트 같은데. 모델과 게이.
똑같은 빨간색 체크무늬인데 한쪽 분은 모델 같고 한쪽 분은 그 나이트메어 프레디 크루거.
아, 프레디.
우와, 형 닮았다. 비슷한데?
이거지, 이거.
자, 탑게이 홍석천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1부부터 함께하고 계신 탑 조각미남 사랑의 신, 사랑 선수 오조 씨입니다.
사랑
그냥 외국분이 보시면 그냥 무슨 부부 탐구하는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한 쌍.
그러네.
오늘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금술이 어떻게?
우리는 섹스리스예요. 친구처럼 인생 친구.
지금 이렇게 많이 커플일 것 같으면은 야, 뭐 곽정은 씨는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홍석천도 돈이 얼마나 많은 거야? 아, 왜냐면 곽정은 씨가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약간 좀 이렇게.
맞아요.
맞죠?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이상형이 나훈아 선배님이시고.
좀 이목구비가 남자답고.
딱
진한 사람이.
진한 사람.
비슷한 분 사귀어본 적 있어요. 들어오시는데 약간 깜짝 놀랐어요.
그분도 곽정은 씨랑 사귀었다고 생각하는 분.
진짜.
하얀 팬티가 어울릴 것 같은 분이.
하얀 팬티와 하얀 양말 같이 신고.
어울릴 것 같아요.
이게 아무나 어울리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처음 보세요?
네.
좀 보세요.
네, 처음 뵙고.
언제 이런 기회가 있어요? 또 이렇게 실컷 봐요.
처음 뵙고 여기는 이제 어렸을 때 이제 모델 할 때 그때 같이 한 무대에 또 선 적 있지 않아요?
네.
고등학교 때.
고등학생 때.
네, 고등학생 때.
그때는 어땠어요?
아니 근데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렇게 말 잘하는지 몰랐어요. 그때는 이제 말해본 적이 없으니까 방송 우연하게 봤는데 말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치.
아, 이렇게 말을 잘하는 친구였구나. 속으로 감탄하고 있었어요.
우리도 예전에 촬영할 때 본 적 있죠?
네?
아니, 우리들이 같이 나와 있는 사진이 몇 개 있어요.
네?
정말? 난 봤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 명이 같이 있는 컷인데 거기 성발라도 있고 han hye jin 씨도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기억이 안 나.
그냥 저는 무서웠어요.
완전 옛날
아니 뭐 개인적으로 그 어떤 스타일의 여성을 좋아하는지 지금 이제 결혼한 지가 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잖아요.
네. 네.
어떤 스타일? 결혼한 걸 또 모르고 있었군요. 큰 실수. 네.
야, 거의 마음을 먹었었는데. 결심이라고 하죠, 결심.
아니요 뭐.
이렇게 여자 보면 어딜 먼저 봐요?
예전에는 뭐 전체적으로 다 본 것 같은데 35세 이후에는 그냥 좀 친구 같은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성격을 더 많이 보고.
마음씨를 본다?
네.
지금 형수님 본다고 지금 조작하는 겁니까?
아니에요. 진짜로요.
정말로?
네. 물론 기본적인 건 보죠.
기본적인 거 여쭤본 거예요.
네, 그건 완전 기본인 거고 기본 위에 이제 성격.
제수 씨가 되게 예쁘거든. 그래서 처음 저한테 결혼할 여자라고 소개해줬어요.
네.
그래서 그거 입 다물고 있기 조금 힘들었어요.
몰래 하지는 않았어요.
어쨌든.
예. 봐봐, 본인만 또 특별한 예, 관계인 것처럼 아우 아직 몰아붙이는 거.
저렇게 살면 되게 좋긴 할 것 같아요. 모든 관계가 특별한 관계.
뭐든 재밌어. 나 혼자 이렇게 착각해가지고 하는 게 굉장히 스페셜한 느낌.
근데 석천 형이 좀 편하긴 해요. 입이 좀 무겁고 하니까.
네.
잠깐만, 우리 여기서 문제를 내보자.
그래.
유세윤 씨 저거 한번 갖고 와봐요. 이거 그냥 보여주고.
이것만 보고 한번 유추해 보세요.
모텔비 지가 계산, 목 안으며 가지마.
아, 이게
눕고 뽀뽀. 오빠도 똑같구나.
야, 요약 잘 돼 있어.
남자가 보낸 사연이고 모텔비를 자기가 계산했어. 근데
아니야, 모텔비 여자가
모텔비 누가 계산?
여자가 계산했다고.
계산한 거야.
여자 계산하고.
그 여자가 다 한 행동이네.
잘해, 잘해.
그냥 앞뒤가 지금 안 맞는 시츄에이션.
잘 맞춘 거야? 잘 정리한 거야?
침대에 앉아서 키스를 하고 누웠대. 그러다가 손이 아래로 내려가게 됐는데 자연스럽게 여자가 오빠도 똑같구나. 그래서 남자가 모여있던 혈액이 다 다른 곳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김이 새서
여기가 아닌가봐.
바닥에 누워서 잤대요. 근데 그 여자의 심리가 뭔지 모르겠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100% 같이 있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자기 방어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겁이 덜 났는데 막상 남자가 액션을 취하니까 겁이 난 거지. 근데 겁이 난다고 말은 못해. 왜냐면 이 여자가 모텔비를 계산할 정도면
아, 여자들. 그러면 난 겁이 나요. 그럼 얼마나 좋아.
아니, 난 지금 겁이 나요.
난 지금 겁이 나요.
그러면 혈액이 저 끝까지 다 몰려.
와, 아니 근데 아이 변태들.
듣고 싶어.
남자들은 다 똑같아라는 말 해본 적 있어요?
여자들은 다 똑같아 이런 말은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말 진짜 많이 듣는 것 같아.
남자친구한테?
네.
근데 그게 해서는 안 될 만한 베스트 5 안에 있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오히려 말 같은 거보다 여자는 남자들만 시각적인 거에 강한 게 아니라 여자들도 되게 약하거든요. 딱 벗었는데 팬티에 저런 게 그려져 있는 거야. 뭔지 알아? 저런 게 되게 막 귀여운 게 한때 막 유행했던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고기가 이렇게 움직여.
저번 주 사연이었나? 그런 일 있었잖아요. 이런 거 전 남친이랑 많이 해봤나 봐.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과거 그런 주제로 물어보는 거?
그지.
아니면 그런 사연도 있었어요. 뭐 한참 이제 일이 진행되고 있는데 너 불감증이야? 왜 이렇게 못 느껴? 라고 이제 남자 쪽이 여자 쪽한테 물어봐서 여자는 벙찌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제 마음이 식어버리니까.
그런 대화 싫다.
불감증이야. 왜
막 되게 왜 그러니? 왜 이렇게 못 느껴? 글쎄 왜 못 느끼는 걸까? 이런 대화가 약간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래, 그냥 엎어야지.
제일 이상한 건 좋아. 근데
무마해 막. 아, 너무 좋아서. 너무 좋아서.
막 이래 이러고 막 이래.
막 이래.
좋아 이러면서.
얄미워.
자, 그린라이트를 꺼줘. 오늘은 또 어떤 연인들의 사연이 준비되어 있을까요?
자, 끈다 1번, 안 끈다 2번에서 보내주시면 시청자 투표해서 선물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린라이트 꺼줘 사연 주세요. 그린라이트를 꺼줘 사연 주세요.
29살 여자입니다. 대학 3학년 때 동아리에서 만난 2살 위 남친과 7년째 연애 중이에요. 설렘이나 두근거림은 없어도 든든한 내 편이란 믿음이 있고 이런저런 취향도 잘 맞춰져서 이젠 싸울 일도 잘 없어요. 쑥스럽지만 잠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속궁합은 잘 맞지만 7년을 만났으니 새로울 건 없죠. 그러다 보니 예전만큼 불타오르거나 하진 않는 것 같아요. 20대 초반엔 이러다 몸이 남아나질 않겠다 할 정도였는데 지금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작년이었나? 간만에 분위기 잡고 진행 중인데 막상 콘돔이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남친이 아, 할 수 없지 하곤 그냥 자더라고요. 저도 뭐 수긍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 전엔 바로 튀어나가 동네를 다 뒤져서 사오곤 했는데 말이죠. 짐작하시겠지만 횟수도 확 줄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론 그게 관계를 흔들 만큼 큰 문제는 전혀 아니에요. 근데 전에 한 번 바빴을 때 아무 일 없이 몇 달을 넘긴 적이 있었어요. 솔직히 여자로서 자존심 상했지만 쌓아두긴 싫어서 우리 무슨 중년부부 된 것 같아. 몇 달째 뽀뽀만 했네? 그랬어요. 남친은 딱 알아듣고는 좀 겸연쩍어 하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나서는 한 달을 넘기지 않길래 그때만 그랬던 거구나 싶었는데요. 가만 생각해보니 남친 폰에 알람이 울리는 날이 있더라고요. 설마 했던 네가 나를 하는 이정현 노래 Why인가? 그게 나오는데 그날마다 사랑을 하게 됐죠. 아마 남친이 한 달에 한 번 안 까먹으려고 알람을 해둔 것 같아요. 뭐 짐작은 가지만 딱히 확인하진 않았어요.
와를?
근데 몇 달 전이었어요. 남친이 달라졌는데 뭐랄까 좋게 달라진 거예요. 그날은 한 달 기념 밤을 보낸 지 얼마 안 된 후여서 기대도 안 했는데 남친이 집에 오더니 꼭 연애 초반처럼 막 그러는 거예요. 옛날 생각도 나고 서로에게 질려가는 걸까 걱정했던 것도 사라졌고요. 이후 남친이 저를 원하는 횟수도 엄청 늘고 이전과는 다르게 관계도 더 좋아졌어요.
뭘까?
남친은 평소 불 켜놓고 하는 걸 좋아했는데 제가 부끄러워하는 걸 알았는지 불 끌까? 먼저 물어보고 꺼주기도 하고 이 향수 뿌리고 하자고 향수 선물에 새로운 시도도 하고요. 제가 치마보단 바지를 선호하는데 저번엔 옆이 트여있는 H라인 치마를 선물해줬어요. 남친도 절 위해 노력하는데 저도 그래야겠다 싶어 남친이 원할 때는 늘 입어줬죠. 그 후로 검은 망사 스타킹이나 시스루 블라우스 같은 것도 사다 주고 그때마다 좋은 시간을 보냈어요.
전혀 문제가 없는데, 그죠?
오래된 커플도 노력하면 다시 열정적이고 뜨거운 관계로 돌아갈 수 있구나 싶어 행복했어요.
끝나 웃기겠다.
근데 며칠 전 퇴근길에 남친과 만나 저희 집으로 가던 중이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어떤 여자가 급하게 뛰어오길래 열린 버튼을 열고 기다려줬죠. 타는데 저랑 같은 향수 냄새가 나는 거예요.
같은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타고 올라가는 내내 남친이 여자를 좀 힐끔거리는 느낌? 근데 제가 보기에도 섹시한 스타일의 여자였어요. 저희 아래층에서 내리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후 그 아래층 여자랑 같은 엘리베이터를 타게 됐는데 천천히 살펴보니 그 여자 옆트임 검정 원피스를 입었어요.
바람 펴?
향수도 물론 같고요. 그 이후로 몇 번 보니 검정 망사 스타킹, 속옷 색깔이 살짝 드러나는 베이지 시스루 블라우스 등 주로 H라인 스커트를
상상을 하고.
특히 향수 입히나?
즐겨 입는 핏이 되는 정장 스타일이더라고요.
상상?
싸한 느낌이 들었어요.
딴 사람 항상
남친이 사다 준 옷들의 결정판 느낌? 그래도 설마 설마 했는데 어느 주말에 남친이 베란다에서 담배를 피다 말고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준다고 나가는 거예요. 평소에 질색하더니 웬일인가 해서 베란다로 내려봤는데 음식물 쓰레기장 앞에 그 여자 있더라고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어떡하냐.
오.
남친이 뒤에 다가가서 쓰레기를 버리고는 그 여자를 한번 쳐다보고는 들어왔어요. 그리고는요.
들어오자마자 갑자기 분위기를 잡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였구나. 세상에 뭔가를 깨달았어요. 갑자기 남친한테 화가 나더라고요. 그동안 저 여자한테 자극받고 나한테 그랬던 거였구나.
속상하지.
그래서 비슷한 옷도 사다 주고 향수도 사다 주고 설마 그래서 불도 끈 거였나? 별별 생각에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요. 정말 남친의 마음은 뭘까요?
그래서 끈 거였어?
근데 솔직히 바람을 핀 것도 아니고 다시 좋아진 후로는 부쩍 예전 추억 많이 얘기하고 데이트도
야, 이거 애매하다.
그러네.
확 늘었고 더 잘해주고 점점 더 관계가 좋아지긴 했거든요.
애매하다.
뭔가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는 걸로 보이기도 하나요? 다른 남자분들은 어떤지 이런 경험들이 있으신지 궁금해요. 사실 지금 좋거든요. 전에 그냥 오래 만났으니 식을 수 있지 이해하고 받아들이자 스스로 주문을 걸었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저 많이 외로웠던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난 거야.
사실 얼마 전 남친이 먼저 결혼 얘기도 꺼냈어요. 겉으로 볼 때는 완벽하죠. 근데 그게 다른 여자를 생각하면서 저를 안는다는 거. 혹시 저를 사랑하지 않는 것일까 봐 두려워요.
어우.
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아, 이거는 진짜 지금 깜짝깜짝 하고 있어.
자, 이건 한번
끌까 말까 끌까 말까.
자, 유부남들이 좀 적극적으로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예.
왜냐하면 제가 이게
여기서 안 끄신 분은 눈치 좀 보일 거예요.
여기 유부남들 둘밖에 더 있어.
왜냐하면 이제 전 시작되면서 제가 그랬거든요.
셋.
아니 왜 신을
그게 불편해 여기는. 아.
어르신들 되게 짧은 농담인데 갑자기 관계가 너무 뜨거워졌다는 거예요. 근데 남자가 관계 전에 화장실에 들어가서 혼자 뭘 하고 나오더래. 가지고 뭐 하나 이렇게 살짝 봤더니 거울을 보면서 저 여자는 내 아내가 아니다. 저 여자는 내 아내가 아니다. 그냥 와 하고 웃는 건데 그게 웃음 안에 너무 슬픈 게
이게 이제 웃긴 얘기로. 웃긴 얘기로.
그래.
이 남자란 이게 하나의 방편인 거인 건지.
여자도 똑같이 그랬을 거예요. 방에서 저 남자는 내 남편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모르는 남자다.
모르는 남자다. 오늘 처음 만났다.
옆집 아저씨다.